들어와. 살짝. 어, 갔겠지? 어, 갔겠어? 어? 어, 없는 거지. 어, 이 씨! 왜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왔어? 어떻게 알고 자꾸 들어오는 거야? 내가 너한테 뭘, 뭘 잘못했길래 나한테 이래? 저리 가! 저리 가! 어, 어 잠깐. <laughs> 너 이거. 에? <laughs> 이 새끼. 너 이게 뭔지 알아? <laughs> 이거 우리 엄마가 나한테 사준 천만 원짜리 부적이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넌 이제 나한테 뒤졌어. 이쪽으로 와. 일로 오라고. 어디가? <laughs> 이쪽으로 도망갈 수 없어. 우리 엄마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? 이 부적만 있으면 귀신도 꼼짝 못한다 그랬다고. <laughs> 이리 와. 안 돼. 들어오면 안 돼. 어. 어, 어, 어떻게 된 거지? 어.